안녕하세요, no title입니다. 도쿄권에서 유명한 온천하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하코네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shinjuku에서 오다큐선 특급 로망스카를 이용하면 구십 분여 만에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곳입니다. 저는 특급 로망스카를 타볼 돈은 없고 해서 shinjuku역에서 일반 열차를 타고 오다와라에서 하코네유모토행 열차로 갈아타기 위해 오다와라역으로 왔습니다. 신칸센도 정차하는 역이라 그런지 역 규모가 꽤 커 보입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기준 하루 평균 이용 인원이 약 십만 명 정도로 이용 인구도 상당합니다. 저 열차는 도카이 도선을 운행하는 이백삼십삼 개인데요. 가운데 보이는 이 층 칸은 유료로 운영되는 지정석 칸입니다. 좌석을 이용하려면 별도 요금을 지불해야 하는데 우리나라에 도입된다면 과연? 오늘 영상에 담을 구간은 오다큐 하코네 등산선의 오다와라에서 하코네유모토까지입니다. 오다와라에서 하코네유모토까지 거리는 육 점 일 킬로미터이며 전 구간 운행하는데 소요시간은 약 십오 분 정도인데요. 육 점 일 킬로미터 가는데 십오 분 너무 느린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등산철도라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 산을 오르는 노선이기 때문에 급곡선과 급구배로 이루어져 있다. 때문에 이 노선의 최고속도는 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 수준입니다. 우리를 하코네유모토로 태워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임진강 셔틀열차 정도로 보여지네요. 내량이고 한 칸에 이십 미터인 것도 똑같네요. 일본 열차를 타면 대부분 운전실을 볼 수 있도록 개방해 놓는데요. 개방감이 있어서 보았습니다. 영상에서 느끼시듯 곡선부 소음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이런 환경이니 빨리 달릴 수도 없습니다.
Next stop is Kazamatsuri, O H forty-nine.
まもなく風祭り、風祭りです。お出口左側です。足元お気をつけてお降りください。
오다와라에서 하코네유모토 간 전 구간 단선으로 이루어져 있고 역구내만 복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次は入生田です。お出口左側です。まもなく入生田、入生田です。お出口左側です。足元を気をつけてお降りください。
우리 열차는 이번 이리우다역에서 shinjuku행 특급 로망스카를 먼저 보내기 위해 잠시 정차할 예정입니다. 보이는 분기기는 탈선 분기기로 단선 구간에서 신호기를 오인하거나 열차에 문제가 생겨 정지하지 못할 경우 다른 열차와 충돌하지 않도록 강제로 탈선시키기 위해 만든 분기기입니다. 그래서 생긴 게 보통의 분기기와는 다르게 생겼습니다.
まもなく発車いたします。ご乗車になりましてお待ちください。
로망스카가 내려오는 선로를 보면 선로가 세 개 설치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 하코네유모토에서 오라간 감삭선 구간은 표준궤, 하코네유모토에서 오다와라가는 협궤로 되어 있는데요. 감삭선 구간을 운행하는 열차의 차량기지가 이곳 이리우다역에 있기 때문에 차량기지 인권을 위하여 듀얼 게이지로 설치된 것입니다. 이곳은 협궤 열차와 표준궤 열차 둘 다 다닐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앞쪽 분기기와 저 뒤쪽 건널목 앞에 있는 분기기 구조와 모양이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유지 보수상 엄청 힘듭니다. 드디어 하코네유모토역에 도착했습니다. 하코네등산철도 광석선 열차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